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소마 두 스푼입니다. 자, 우리 국가직 기출 해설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십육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갖고 있는 시험지에서는 구 번 문제가 되겠어요. 자, 지방자치 들어왔습니다. 자, 먼저 해설해 보시면, 자, 일 번, 이 번에 자, 정부 간 관계 모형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국가와 지자체 관계 모형이라고 돼 있고요. 여기 보니까 라이트의 모형, 로즈, 엘코크, 무라마츠 등등등 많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바로 여기 있는 라이트의 모형이죠. 그래서 라이트는 미국 사람인데요. 이 미국을 기준으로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돼요. 자, 먼저 동그라미 하나를 그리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하나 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이렇게 그려볼게요. 여기를 연방정부, 그 다음에 여기를 주정부, 여기를 지방정부라고 해볼게요. 미국은 연방이 있고 주가 있고 또 지방이 있잖아요. 그래서 연방, 주, 지방 이렇게 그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동그라미 하나, 동그라미 둘, 동그라미 셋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연방, 여기는 주, 지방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그림을 한 번 더 그리면 동그라미 하나, 동그라미 둘, 동그라미 셋 이렇게 그리고 마찬가지로 연방, 주, 지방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근데 얘네 이름을 뭐라고 붙였냐면 이렇게 붙였어요. 분, 포, 중 이렇게 분, 포, 중. 분리형, 포괄형, 중첩형. 자, 거꾸로 가보시면요. 여기에는 지금 연, 주, 지 다 서로 간에 연결되어 있죠. 중첩되어 있죠. 그래서 이걸 중첩형, 중복형이라고 하고요. 여기는 연, 주, 지가 하나로 다 감싸 안고 있죠. 이걸 포괄형, 내포형이라고 하죠. 이거 외울 필요 없죠. 마지막으로 분리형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거는 일 번과 이 번이 나눠져 있죠. 연방과 주, 지방이 나눠져 있죠. 그래서 분리형이라고 하는 거고요. 일 번과 이 번은 대등하다라고 해서 대등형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그림을 머릿속에 떠올릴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연방, 주, 지방 생각하면서 분포중, 분포중 이거부터 입에 붙어야 돼요. 그래서 정부 간 관계 모형이 나오면 여러분들은 라이트가 나오면서 분포중, 분포중 이게 먼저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와 유사한 애들이 뭐가 있냐면 로즈와 엘코크는 비슷한데요. 로즈와 엘코크. 로즈는 영국 사람인데, 자, 얘네들은 보면 첫 번째는 동반자죠. 왜 동반자예요? 그림을 생각하면 되겠죠. 여기에 일 번에 사람 한 명, 이 번에 사람 한 명 같이 걸어가고 있죠. 이렇게. 이게 동반자잖아요. 인생의 동반자. 그 다음에 여기는 큰 놈이 작은 놈들을 계속 끌어, 끌어안고 있죠. 이게 대리하는 사람이죠. 엄마가 자식을 대리하죠. 그래서 대리자 모형이라고 하는 거고, 여기는 세 가지가 다 서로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상호 의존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엘코크는 이름이 동반자, 대리자 똑같고요. 마지막 거를 서로 간에 교환하고 절충한다라고 해서 교환 절충 모형이라고 합니다. 뭐 어렵, 하나도 안 어렵죠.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라이트, 로즈, 엘코크 얘네를 외우는 게 포인트예요. 이걸 외우려면 라이트의 분포중을 먼저 알아야겠죠. 그리고 분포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그림, 이 그림을 여러분이 안 보고 그릴 줄 알아야겠죠. 그러면 분리형인지 대등형인지 동반자인지, 왜 동반자인지 생각나죠? 여기 이 사람과 이 사람이 함께 동반한다, 이렇게 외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무라마츠라는 사람은요, 첫 번째 분리형을 수평적, 그 다음에 포괄형을 수직적이라고 했대요. 그렇죠. 여기는 위에서부터 쭉 내려오니까 수직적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서로 간에 함께 나란히 동반하고 있잖아요. 동반자니까 당연히 수평적이겠죠. 그래서 무라마츠는 수평과 수직으로 나눴다라는 거 이렇게 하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제가 여기 로즈의, 영국의 로즈의 상호 의존 모형에 별표 쳐놨는데요. 요걸 조금 더 풀어서 상호 의존 모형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기출문제 나왔던 겁니다. 자, 상호 의존 모형은요, 의존한다고 할 때 의존을 누가 하느냐? 아까 연방, 주, 지방이라고 했죠. 이걸 우리나라로 적용하면 중앙정부, 지방정부가 있겠죠. 자, 기본적으로 중앙정부는 법령 재정권이 있으니까 중앙정부가 아무래도 법적으로 우위를 가지고, 그다음에 돈도 많으니까 예산도 많으니까 재정적으로 우위를 가져요. 반면에 지방정부는 정보와 조직에서 우위를 가진대요. 일단 여기서 말하는 정보, 지방정부니까 무슨 정보겠어요? 지방의 정보겠죠. 우리 지방의 정보라고 하면 지방의 주민들에 대한 정보들, 우리 주민등록 같은 것들, 이런 거 다 지방정부가 알고 있죠. 그리고 지방의 수많은 조직들이 있죠. 우리 특히 주민센터 같은 데 가면 전부 다 주민자치위원회 같은 것도 있고, 그다음에 동사무소 같은 데 가면은 동사무소에는 이렇게 동주민들과 연결된 것들도 있고, 그래서 정보자원, 조직자원들이 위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앙과 지방은 서로 갖고 있는 자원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간의 상호 간의 자원을 교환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서로 간에 의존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로즈는 상호 의존 모형을 말한 거예요. 영국의 로즈가. 그래서 중앙과 지방은 서로 간에 갖고 있는 자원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의존한다라는 거. 자, 기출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제 다 나왔던 겁니다. 자, 라이트는 분포중, 분포중 그랬는데 그중에 대등형, 어, 대등형 나왔죠. 대등형이 분리형이죠. 여기는 연방, 주, 지방정부가 모두 동등하다, 모두 동등하다 틀렸죠. 여기에 보시면 연방과 주는 동등해요. 근데 주 안에 지방이 들어가 있잖아요. 다시 그림 그려볼까요? 그림을 잘 그리셔야 됩니다, 이게. 자, 연방 정부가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에 주정부가 이렇게 있죠. 그래서 연방과 주는 대등한 게 맞아요. 근데 문제는 주 안에 누가 있었어요? 주 안에 이렇게 지방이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주와 지방 관계는 대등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모두가 동등하다 돼 있잖아요. 이 주랑 지방은 대등하지가 않다니까요. 그래서 이게 틀린 지문입니다. 이 기출에 다 나왔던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이것도 시험에 나왔던 거죠. 로즈 모형에서 지방정부는 중앙정부에 완전히 예속된 것도 아니고 완전히 동등한 관계가 되는 것도 아닌 상태에서 상호 간에 의존한다. 그렇죠. 갖고 있는 자원이 다르기 때문에. 이게 이번에 국가직에 나왔던 거잖아요. 기출에 있던 건데. 자, 세 번째, 로즈에 의하면 지방정부는 법과 재정에서 우위를 점한다. 아, 이게 지방이 아니죠. 이건 중앙정부가 이런 게 우위를 점하는 거고, 그다음에 지방정부가, 지방정부가 지방의 정보, 지방의 조직들에 대해서 우위를 가지고 있다. 앞뒤가 바꿔서 나온 거죠. 요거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분포중, 분포중을 완벽하게 외워놓으시고 나머지 동반자, 대리자, 상호 의존 모형, 그다음에 수평적, 수직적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특히 이 그림을 잘 그리셔야 됩니다. 이 그림, 이 그림이 정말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사 번부터 보시면요. 우리 티브 모형이라고 해서 우리 티브 모형은 다 잘 아시죠? 발에 의한 투표라고 해서 우리 주민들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다. 우리 그렇죠. 우리, 우리 동네에서 다른 옆 동네로 얼마든지 마음 편하게 이사 갈 수 있죠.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가 가장 선호하는 공공 서비스와 세금 패키지를 갖고 있는 지방정부로 이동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마음대로 이동하다 보면 지방정부는 어떻게 하겠어요? 서로 간에 경쟁을 하겠죠. 왜? 많은 사람들을 유입하기 위해서. 그래서 지방정부 간의 경쟁이 벌어지고 이 경쟁은 국민들을 더 살기 좋게 만들어준다라는 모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피터슨의 도시한계론. 이것도 이미 기출에 나왔던 거예요, 여러분. 근데 나왔던 건데 여러분이 못 봤으면 진짜 이게 너무 안타까운 건데, 이 피터슨의 도시한계론. 자, 얘는 이렇게 외웁니다. 피 터지게 개발, 개발, 개발. 자, 피터슨이죠. 피 터지게 개발만 한다. 개발, 개발, 개발. 여기 보면 도시 한계라고 돼 있잖아요. 도시가 한계를 갖고 있다. 여기가 무슨 도시냐면 이게 지방 도시예요. 우리도 지금 서울 빼고 지방은 전부 다 지금 죽어가고 있죠. 지방이 한계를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지방을 어떻게 살릴 것이냐? 피터슨이 뭐라고 그랬냐면 지방을 살릴 때는 개발, 개발밖에 없다. 지방은 개발, 개발, 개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보세요. 지방정부, 지방에 있는 도시정부들은 한계를 갖고 있대요. 그게 뭐냐면 경제적으로 허약하다라는 거죠. 바로 돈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중앙정부는 예산이 빠방한데 지방정부는 돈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노동과 자본의 타지방 이동을 통제할 수 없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노동자들, 우리 지방에 있는 시골에 있는 노동할 수 있는 젊은 사람들 다 서울로 가죠. 그 다음에 수많은 회사들, 자본가들 전부 다 지방이 아니고 다 서울로 오죠. 이런 식으로 다 떠나가다 보니까 지방이, 지방 정부가 돈 경제적으로 너무 허약하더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면 이 경제적으로 허약한 것을 다시 살릴 수 있을까? 바로 개발 정책밖에 없다라는 거죠. 지방을 개발하다 보면 일하는 사람, 노동자가 생길 것이고 또 투자하는 사람이 자본가가 생길 것이고, 그래서 지방 정부는 개발, 개발, 개발한다는 거죠. 그리고 뭐 안 한다? 재분배 정책 따위는 안 한다라는 거예요. 왜? 재분배 정책하면 가난한 사람들만 들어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두 문자로 피터슨의 도시한계론은 뭐다? 피 터지게 개발, 개발, 개발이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기존의 엘리트론 다원론은요. 엘리트론이 뭐예요? 엘리트가 권력을 잡고 있다. 다원론은 다양한 사람들이 권력을 나눠서 갖고 있다. 이렇게 내부의 권력을 누가 갖고 있냐 이것만 강조했다면 피터슨의 도시한계론은 지방정부가 먹고 살기 위해서 시장경제 체제 안에서 외부 경제, 무조건 경제, 경제, 경제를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출문제 보시면 이렇게 나왔죠. 피터슨의 저서 도시 한계에 따르면 개방체제로서 자 지방정부는 재분배 정책보다는 개발 정책을 추구한다. 그쵸? 왜? 피 터지게 개발, 개발, 개발. 피 터지게 개발, 개발, 개발. 왜? 경제적으로 허약하니까. 이게 나왔던 겁니다. 자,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이번 국가직에서 어떻게 나왔는지. 자, 그러면 우리 삼 번부터 보겠습니다. 우리 방금 봤으니까 해설을. 자, 피터슨의 도시 한계론은 엘리트론과 다원론의 정치적 자유주의 관점과는 달리 시장경제의 구조적 요인을 강조한다. 그렇죠? 시장경제. 왜? 돈이 없으니까 돈적으로 시장경제의 구조적 요인을 강조한다. 맞는 지문이죠. 그럼 여기서 정치적 자유주의 관점. 우리 자유주의라는 게 그냥 자율성이잖아요.
이거와 달리라고 했으니까 지방정부는 자율성이 없다라는 얘기죠. 왜 없어요? 한계가 있잖아요. 한계가 뭐예요? 재정이 없다면서요. 지방정부는 돈이 없기 때문에 자율적으로 정책을 결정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시장경제에 의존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무조건 개발 개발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자유, 정치적 자율주의 관점과는 다르다는 말은 쉽게 말하면 자율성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 한계라고 돼 있잖아요. 도시 한계라는 말이 자율성이 없다는 말과 똑같은 말인 겁니다. 음. 그래서 이 지문은 맞는 지문이 되겠죠. 앞으로 이런 지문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잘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일 번 보시면, 자, 엘코크의 정부 간 관계 모형 중에서 대리인 모형. 어, 대리인 딱 보자마자 엄마와 애기, 엄마가 애기의 대리자죠. 그림을 생각하면서 동그라미 하나, 동그라미 둘, 동그라미 셋 이렇게 그렸죠. 그래서 연방, 주, 지방 이렇게 돼 있었죠. 그러면 중앙정부가 지방정부를 권력적으로 통제한다. 위에서부터 쭉 내려오니까 통제하는 거 맞죠? 그래서 그거 맞는 지문이고, 이 번 로즈의 권력 의존 모형은 상호 간에 의존한다고 그랬죠. 좀 지워보면 정부 간 관계에서 지방의 중앙에 대한 의존을 강조한다. 그래서 상호 의존적 관계를 부정한다. 다 틀렸죠. 아까 로즈의 권력 의존 모형은 그림을 이렇게 그렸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서로 간에 의존한다고 그랬죠. 서로 간에 갖고 있는 자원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간에 상호 간에 교류하고 의존한다고 그랬으니까 틀린 지문이죠. 이거 아까 여기서 기출 나왔던 거잖아요. 음. 여기 이 번, 이 지문. 이 기출이랑 똑같은 문제잖아요. 지방정부는 중앙정부에 완전히 예속되는 것도 아니고 완전히 동등한 관계가 되는 것도 아닌 상태에서 상호간에 의존한다. 나왔던 기출 똑같이 나왔는데 이거를 몰랐으면 여러분 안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고, 사 번. 티브는 주민들의 자유로운 이동을 통해서 지방정부가 제공하는 서비스를 선택함으로써 효율적인 자원 배분이 가능하다. 그죠? 경쟁을 통해서 효율적인 자원 배분이 가능하다. 맞는 지문이죠. 음. 그래서 이 십육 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로즈의 권력 의존 모형이나 피터슨의 도시한계론 이런 게 낯설 수도 있지만, 왜? 기출에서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건 아니니까. 하지만 제가 기출문제 공부할 때 늘 말씀드리죠. 꼼꼼하게 기출문제집에 있는 거 다 봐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 번, 삼 번도 당연히 알고 계셨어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모르셨다면 이번 기회에 잘 정리해주세요. 얼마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오늘 십육 번 문제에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